네, 오늘은 우리 교회의 결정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몇 개월 전에 저희 가정이 이사를 했습니다. 이사를 했는데 이사하는 과정이 쉽지만 않았습니다. 네, 저희 집사람이 트레이드미 <laughs> 사이트를 계속 계속 이렇게 보면서 어떤 여러 집들을 viewing도 잡고 이것저것 살펴보았는데 참 쉽지가 않더라고요. 이 집을 갔더니 이거는 좋은데 이 점은 안 좋고, 또 다른 점을 갔더니 요거는 좋은데 이 점은 안 좋고, 그래서 참 집을 선택하고 이사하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100% 만족할 수 없고, 또 제가 가고 싶다고 해도 탈락될 수 있더라고요. <laughs> 주인이 너는 싫어 <laughs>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면서 그래도 저 나름대로의 집을 선택할 때 기준이 있었습니다. 세 가지의 기준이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첫 번째로는 큰 대로변을 지나지 않고 아이들이 걸어서 학교를 갈 수 있는 곳. 픽 드랍에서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 <laughs> 걸어서 갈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모든 집 담들이 다 둘러싸여 있어서 뭔가 좀 아늑한 그런 느낌이 있는 집. 그리고 세 번째가 제일 중요했거든요. 세 번째, 밭이 있어야 됩니다. <laughs> 작은 텃밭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기준으로 집을 골랐는데, 감사하게도 그 세 가지의 기준에 맞는 집을 잘 찾아서 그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제 기준에 이 세 가지는 다 부합한데 나머지는 포기한 것도 되게 많아요. 집이 오래됐어요. 오래됐고, 아시죠? 이 땅이 있으면 집이 오래됐다는 거. 그리고 너무 오래다 보니까 이 카페트가요, 아주 엉망이에요. 이게 막 다 떨어지고, 그런데 그 모든 거를 다 감수했습니다. 왜냐면 세 가지의 <laughs> 기준에 부합했기 때문에 그 집으로 결정을 하고 감사하게 이사를 해서 잘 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무언가를 우리가 결정할 때, 또 어떤 문제와 다툼이 발생했을 때 그거를 이제 풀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뭔가 어떤 기준, 삶의 우선순위라고 할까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기준이 있을 때, 우선순위가 분명할 때 그 문제들을 빨리 잘 헤쳐나갈 수 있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돼요. 오늘 본문 사도행전 15장의 말씀을 보면 우리 교회 안에 어떠한 하나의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습니까? 그 문제가 무엇이죠? 바로 구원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오직 믿음이라고 했고, 바리새파에서 돌아왔던 그 유대교 신자들 중에 일부는 그래도 할례하고 율법을 해야지 구원받는다라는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근데 여러분, 이 문제에 대해서 교회는 빨리 결정을 잘 내려줘야 했습니다. 이게 매우 중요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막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으로 선교를, 이방 사람들에게 선교를 힘있게 막 헤쳐나가고 교회가 개척이 되고 교회가 세워져 가고 있는 그런 중요한 시기지 않습니까? 근데 이 중요한 시기에 바로 이 구원과 관련된 이 문제를 명확하게 교회가 딱 정확하게 정리를 해줘야지만 앞으로의 사역이 더 힘있게 잘 뻗쳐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교회는 속히 이 결론을 내려줘야 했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문제에 대한 결론을 잘 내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교회의 결정에 있어서 여러분 무슨 기준으로 결정을 내렸을까요? 바로 그 결정의 기준들을 오늘 함께 살펴보면서 혹여 우리의 삶에 찾아오는 선택의 순간에 또 공동체에 찾아오는 선택의 순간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바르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결정을 하며 갈 수 있을지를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깨닫고 기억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교회의 결정에 있어서 기준이 되었던 것이 무엇인가? 오늘 두 가지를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었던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다툼, 그 논쟁, 여러분 그것을 정리하는 데 있어서의 제일 된 기준, 가장 중요한 기준, 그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기준이 교회의 결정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오늘 본문 15절부터 18절 말씀인데요. 조금 길지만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언자들의 말도 이것과 일치합니다. 예언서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뒤에 내가 다시 돌아와서 무너진 다윗의 집을 다시 짓겠으니 허물어진 곳을 다시 고치고 그 집을 바로 세우겠다. 그래서 남은 사람이 나 주를 찾고 내 백성이라는 이름을 받은 모든 이방 사람이 나 주를 찾게 하겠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이니 주님은 옛부터 이 모든 일을 알게 해 주시는 분이시다. 아멘. 여러분, 이방 안디옥 교회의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와 몇몇 사람들이 바로 이 구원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이 장로들이 그 구원에 관한 이야기들을 서로 논의하면서 이 결론을 내리고 있었던 거죠. 근데 오늘 본문 바로 이전에 보면 먼저 베드로가 일어났습니다. 베드로 사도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자기가 이방인 그 고넬료 집에 가서 경험한 그 이야기들을 했죠. 그들이 이방인이었어요. 할례도 없어요. 율법도 잘 몰라요. 그런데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역사하셨고 그들 가운데 믿음이 생겼고 그 믿음 가운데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구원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이러한 베드로의 말을 이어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와서 그 다음에 일어났던 사람이 바로 누구냐면 야고보였습니다. 야고보. 여러분, 이 야고보는 예수님의 형제이고 또 야고보서를 기록한 야고보이죠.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는 이전에 순교를 당하였습니다. 이 야고보가 일어나서 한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같이 읽었던 말씀이에요. 15절 시작으로 보십시오. 15절 어떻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까? 예언자들의 말도 이것과 일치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선지자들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무엇이 일치한다는 것이죠? 바로 베드로의 말처럼 할례도 없고 율법도 없는 이방인들을 하나님께서 돌아보셔서 자기 백성으로 취하신 그 일, 그 일이 바로 구약의 말씀과 너무나도 일치하다. 즉 구원에 있어서 행위가 아니라 믿음과 은혜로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원받는 일, 바로 그 일들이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이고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신 일이다 라고 지금 야고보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읽었던 본문 이 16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은 구약성경 아모스서에 나와 있는 아모스 9장 11절과 12절의 말씀을 인용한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아모스서 9장 11절의 말씀, 11절과 11절 내용이 무엇이냐면 이 9장 11절의 말씀은 다윗 왕조가 영토를 회복할 것이다. 그리고 이어지는 12절의 말씀은 그 회복의 목적이 바로 이 에돔의 남은 자들과 또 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편입될 것이다, 들어올 것이다, 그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다윗 왕조가 회복될 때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편입되어진다라는 이야기죠. 즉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것은 놀랄 일이 아니고 구약에 나와 있는 것처럼 처음부터 하나님의 계획에 속한 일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이다. 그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미 자기 백성으로 이방인들을 받아들였는데 아직도 그들에게 새로운 것을 요구하면서 할례 받아야 된다, 율법이 있다, 이렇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성령의 역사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그 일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일이다 라는 것을 구약의 말씀을 통해 야고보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교회의 논쟁과 질문 앞에 야고보는 무엇을 기준으로 여러분 제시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무엇이 결정의 근거와 원인으로 제시하고 있습니까? 무엇으로 사람들을 설득하고 그들의 동의를 얻고 있는 것입니까? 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말씀이 기준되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개인의 삶이나 또 공동체도 교회도 동일합니다. 최고의 기준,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바른 결정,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선택, 바른 길을 우리는 갈 수 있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사회가 발전하고 있죠. 과학이 또 AI가 너무나도 그들의 영역을 막 키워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점점 그거와 반대되게 이상한 분위기, 이상한 생각들을 나누는 것들을 종종 듣게 되는 거죠. 그 무엇입니까? 이 성경이라는 것, 하나님의 이 말씀이라는 것이 마치 예전에 쓰여진 지금이랑 맞지 않는 동떨어진 말씀이다, 동떨어진 교훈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적으로 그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저는 청년 때부터 좀 이런 이야기 몇 번 들었어요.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말씀대로 살아가냐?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말씀을 지키고 살아가냐? 이거 바보 같은 짓이다 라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저는 청년 때부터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권위와 기준이 희미해져 버리는 시대 속에 우리가 지금 놓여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그렇게 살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끝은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상황과 환경이 또 나의 생각과 가치가 기준이 되어버리고 그 기준대로 선택하며 살아가면은 영적인 암흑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마치 사사시대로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으로 보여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닫고 그 말씀과 뜻을 우리의 선택과 삶의 기준으로 늘 붙잡고 살아가야지만 우리가 바른 선택, 바른 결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바르게 우리가 갈 수 있는 것이죠. 어떠한 문제를 당하고 다툼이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 하나님의 뜻이 이거 아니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모두가 그 앞에 순종할 수 있는 그 자세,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세상은 이걸 맹신한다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믿음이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말씀의 기준의 삶이 우리의 삶이 돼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 거죠? 더욱더 열심히 이 기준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는 삶을 우리가 끊임없이 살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과학이 발전했어요? 사회가 변했어요? 여기는 해외예요? 뉴질랜드예요? 생각이 달라요? 가치가 달라요? 네, 맞죠. 다 맞는 말이죠. 근데 이렇게 다르고 다르고 빠르게 변화할수록 우리는 변하지 않는 진리 되신 말씀의 기준을 더 굳세게 우리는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쓸려가지 않는 거죠. 그래야 중심을 지킬 수 있고 소금과 빛의 역할을 세상 속에 우리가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더 말씀과 가까워지기 위해 힘쓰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지난 주일 말씀을 듣고 우리 청년부 모임 있지 않습니까? 주일 설교 말씀을 듣고 이어서 청년들과 이 말씀을 가지고 나눔을 했습니다. 근데 청년들이 다 되게 마음에 큰 은혜와 도전을 받은 것 같아요. 다 동일한 고백들을 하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말씀에 더 귀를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귀를 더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더 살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애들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목사님, 특별히 감정을 뛰어넘는 순종. <laughs> 네, 목사님께 말씀하셨잖아요. 감정을 뛰어넘는 순종. 아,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적용하는 게 뭡니까? 목사님, 저 진짜 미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미워하는 사람을 제가 먼저 용서해야 됩니까? 제 감정을 뛰어넘어서요? 해야지. <laughs> 해야지. 그러면서 우리 청년들이 더 말씀과 가까워지고 내 마음의 감정이 용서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 말씀대로 진짜 감정을 뛰어넘어 순종하는 삶을 살아봐야 되겠다라고 청년들이 나눔을 하면서 서로 결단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청년들이 무엇을 했냐면 이 한 주간 살면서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집중하자 라는 이 로고를 가지고 각자 시간을 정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청년은 목사님, 저는 이번 한 주간 아침 7시에 한 장이든 두 장이든 무조건 말씀 읽겠습니다. 어떤 청년은요, 아침 7시 반에 저는 할게요. 30분 차이가 <laughs> 크대요. 7시 반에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청년은요, 저는 10시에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말씀과 가까워지는 거죠. 삶의 기준을 말씀으로 채워가는 거죠. 말씀의 귀를 더 기울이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우리 올바른 선택, 바른 결정을 내리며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더 말씀과 가까이 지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늘 내 안에 살아 숨쉬고 내 생각이 늘 말씀 위에 있고 내 말과 선택이 늘 말씀과 손을 잡고 함께 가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믿음의 바른 선택을 하며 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 교회의 결정에 있어서 기준이 되었던 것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바로 교회의 하나됨이 기준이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결정에 있어 기준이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이었다고 했습니다. 근데 그와 함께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교회의 하나됨이죠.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오늘 교회는 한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본문 20절과 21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로부터 어느 도시에나 모세를 전하는 사람이 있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의 글을 읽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에서의 회의의 마지막 결론을 오늘 야고보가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야고보의 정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다 그대로 받아들여졌어요. 모두가 다 동의했습니다. 이대로 이제 다 편지를 붙이게 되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 결정의 기준을 보면 바로 첫 번째로가 하나님의 말씀이 그 결정의 기준이었습니다. 그 두 번째로는 바로 교회의 하나됨을 생각하며 한 결정을 내리게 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이번 회의를 통해서 정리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 것이다. 구원을 얻는 데 있어서 우리의 할례나 율법의 지킴이 필요치 않다는 것을 분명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야고보가 추가적으로 20절과 21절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20절의 말씀을 보면 무슨 내용입니까? 우상에게 바친 더러운 음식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좋겠다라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걸 지켜야지 구원받는다. 여러분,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방인 된 여러분, 그래도 이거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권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러한 편지를 이방인들에게 보내고자 하였을까요? 바로 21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는 것이죠. 21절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어느 도시에나 모세를 전하는 사람이 있어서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그의 글을 읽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여전히 율법을 중요하게 여기고 율법의 가치를 소중하게 여기고 율법의 말씀을 지키는 유대인 신자들이 그 교회 가운데 섞여 있다는 것이죠. 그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20절에 이 행동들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바로 20절의 말씀은 구원의 문제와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니죠. 근데 이 문제는 교회의 하나됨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소아시아 지역에는 우상들을 섬기는 신전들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이게 신전들에서 여러분 제사를 드릴 거 아니에요? 우상들에게 제사를 드리고 나면 거기서 나오는 제물들이 있잖아요. 짐승을 잡으면 그 제물들이 양이 많으니까 그 신전 안에서 소화가 안 돼서 그게 시장에 이렇게 팔렸습니다. 시장에서 그 고기들이 막 팔린 거예요. 근데 이방인들은요, 그렇게 우상에게 제사한 그 제물들을 되게 좋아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방인들은 그 제사 지내고 나온 그 제물을 더 비싸게 그것을 구입해서 그들이 먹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이 어떤 마음이 있었냐면 신에게 바쳐진 음식을 내가 함께 나누어 먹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그 신들이 나에게 이 축복을 줄 거다라는 이 미신적인 생각들이 이방인들에게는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러한 상황 가운데 유대인들은 어땠나요? 유대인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은 결코 먹지 않았습니다. 부정한 거다고 먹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부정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예전에 베드로도 좀 보십시오. 부정한 음식, 정한 음식 딱 구별했잖아요. 하나님 그 고넬료 집에 보낼 때 하늘에서 보자기에 딱 내려오는 그 동물 짐승들 보니까 부정한 거예요. 저 안 먹습니다. 내가 부정하게 되니까요. 이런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 부정한 음식, 우상에 바쳐진 음식 먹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게 이처럼 예수님을 영접한 유대인들이 바로 이 우상의 음식을 아무렇지도 않게 먹는 이방인 신자들과 함께 밥을 먹고 여러분 교제하는 것이 유대인 신자들에게는 되게 어려운 문제였다는 것이죠. 어려운 문제였어요. 그래서 야고보는 이방인 신자들과 유대인 신자들에게 바로 이러한 원만한 교제를 위해서 또 원만한 하나됨을 위해서 이방인 신자들에게 바로 20절의 말씀처럼 그러한 습관들을 멀리 해주길, 하지 않아주길, 그렇게 유대인들을 좀 배려해 주길 교회에 제안하고 이방인들에게 편지를 보내고자 했던 것이죠. 즉 여러분, 구원의 문제, 신학적인 문제가 아니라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그들이 충분히 누릴 수 있는 그 자유함들을 스스로 제한해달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 안에서 자유를 누릴 수 있지 않습니까? 먹을 수도 있죠. 근데 그 유대인들을 생각하면서, 연약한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 자유를 스스로 제한해 주기를, 상대방을 배려해 주기를 야고보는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그 하나됨을 위해서 그 제안을 모두가 따르고 결정하게 되었던 것이죠. 교회의 결정이 여러분 무슨 기준으로 이런 결정을 내렸습니까? 바로 하나됨을 생각하며 이러한 결정을 내렸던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은 또 이와 비슷한 문제를 놓고 이런 말씀들을 저희들에게 해 주었습니다. 로마서 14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고기를 먹는다든가 술을 마신다든가 그 밖에 무엇이든지 형제나 자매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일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8장 13절 어떻게 말씀합니까? 그러므로 음식이 내 형제를 걸어서 넘어지게 하는 것이라면 그가 걸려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않겠습니다. 먹을 수 있죠. 먹을 수 있지만 상대방을 생각하며 먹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상대방을 위해서, 믿음이 연약한 자를 위해서 자신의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무엇을 이루어가기 위한 것입니까? 교회의 하나됨을 추구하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우리에게도 이러한 배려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 포기할 수 없는 진리의 문제라면 우리가 이렇게 배려하면 안 되죠. 진리의 문제는 우리가 싸우고 정확하게 진리의 문제를 바로 세워야 되겠죠. 근데 진리의 문제가 아닌 것이라면 서로를 배려하는 노력, 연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자유를 기꺼이 제안할 수 있는 그 배려와 헌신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교회가 하나 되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 믿음과 진리를 부정하는 문제가 아닌 이상, 아, 왜 그렇지? 라고 생각하지 않고, 아, 그렇구나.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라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요, 그럼 내가 기준이 되면 결코 이런 말 못하죠. 내가 기준이 되지 않고 상대방이 기준이 되었을 때 우리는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지 라고 그를 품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을 위한 결정과 배려가 우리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는 SFC 아이들과 내일 수련회 갑니다. 수련회 가는데 너무 떨리고 기대가 되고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늘 SFC 아이들하고 우리가 예배를 모임을 갖지 않습니까? 근데 되게 그 모임 때마다 서로가 서로를 여러분 배려해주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 보면은 다 말씀에 사모해가지고 눈이 초롱초롱초롱 해서 막 와서 말씀을 듣고자 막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다. 예, 끌려와 있죠. 끌려와 있어요. 눈이 풀려가고 있습니다. 다른 곳을 보고 있어요. 근데 그런 아이를 저는 생각하면서 저도 모르게 막 목소리가 커지는 거죠. 막 들어! 하면서 <laughs> 설교를 막 하는 거죠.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혼내지 않습니다. 눈 똑바로 또 야단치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그를 이해하고 참아주고 배려해 줍니다. 근데 여러분, 제 생각해 보니까 저만 우리 아이들을 배려한다라고 생각했는데 말씀 생각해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우리 아이들도 저를 품고 배려해 주고 있더라고요. 봐봐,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목사님 때문에 나와 앉아 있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잘 안 들려요. 근데 지금 목사님이 나와라고 하니까 나와가지고 눈 깜빡이고 3초에 한 번씩 떠요. 그래서 앉아 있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저를 배려해주고 있는 거예요. 저도 아이들을 배려하고 아이도 저를 배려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저희 SFC가 한 공동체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됨을 지켜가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런 아이들이 자라서 교사가 되고요. 이런 아이들이 자라서 사역자가 돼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 아닙니까? 하나됨을 지키며 함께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언제나 이처럼 하나됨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배려를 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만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선택과 결정을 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의 삶과 우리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은 교회의 결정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교회의 결정에 있어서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했죠. 그리고 둘째로는 교회의 하나됨이라고 했습니다. 이 기준을 잘 기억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결정을 하며 바른 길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과 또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